안녕하세요. WAO tv Tea Time의 djhanmin.
대중음악 평론가 이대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인사.
<laughs> 우리 아직도 어색하네요. 네.
<laughs>
자, 오늘은 어, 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정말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딱 보시면 누군지 모르시겠죠? 네.
네, 잘 모르시죠? 네.
그쵸.
항상 카메라 뒤에서만 계시고, 네.
그러니까요. 아, 이분이 바로 아, 헤드라이너를 연출하신 이성규 피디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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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저는 엠넷에서 작년에는 헤드라이너를 연출을 했고요. 네, 그 전에는 어, 윤도현의 머스트라는 프로그램을 했었었고요.
아,
그 전에 소속을 옮기기 전에는 또 스쿨어택이라는 프로그램을 오랫동안 했었던 적이 있고요.
아,
네, 올해는 슈퍼스타 K를 연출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네,
와.
와.
아무튼 이성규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헤드라이너 연출하셨고 이번에 슈스케 연출하는 분을 옆에 모시고서 또 지금 방송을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제가 그래서 더 떨리는 것 같아요.
와.
저도 이틀 전에 들어가가지고요.
네.
<laughs> 저도 마음을, 마음을 달래고 있거든요.
아, 슈스케. 네.
네.
아, 뭐 밤샘 작업이 엄청 많은가 봐요.
네, 뭐 다 죽어 나가더라고요. <laughs> 네.
굉장히 힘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상상이 안 가네요, 저는. 네.
네. 방금 그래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헤드라이너 피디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몰라요.
네.
방금 뭐 윤도현의 머스트 얘기하셨고 그 전에 스쿨 어택 얘기하셨는데 그거 말고는 뭐 다른 연출 작품이 없으세요?
네. 뭐 여러 가지 많이 했는데요.
네. 우리가 알만한 거.
근데 뭐, 뭐 알만한 거. 워낙 또 <laughs> 음악 채널에 관심이 없으시다고 하니까 뭐 작, 재작년에는 뭐 방탄소년단 리얼리티 프로그램도 했었었고요.
아, 이렇게 매일같이 보진 않거든요. 네.
아.
네, 그 전에 뭐 다른 것들 특집 같은 거 많이 했었었고요.
아.
콘서트 연출도 많이 했었고요.
네.
음.
근데 얘기하셨는데 우리가 모르니까 좀 죄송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마 여기서 씨지 하다가 이제 네, 씨지팀까지 네, 섭외가 됐습니다.
아, 우리가 씨지팀까지 또, 아, 날로 날로 발전하네요.
네. 엄청난, 네. <laughs>
그러니까 음악 프로그램을 많이 연출하셨잖아요.
그렇죠.
평소에는 어떤 음악 좋아하세요? 되게 궁금한데.
하, 저도 저는 음악 채널에 일한 지가 올해로는 십사 년 됐는데요.
오.
십사 년.
어, 뭐랄까, 음악이 저도 좋아서 특히나 그 십사 년 전에도 일하기 시작할 때는 뮤직비디오에 엄청 관심이 많을 때라서 사실 제가 일하고 싶은 마음이 든 것도 사실 그런 쪽이었는데 일을 하다 보니 이게 들으면 들어야 되는 음악만 어느 순간 들으면 아무 문제가 없이, 네, 저도 중학교 때는 락밴드에 빠져 있었었고, 네, 후에도 뭐 음악을 늘, 늘 곁에 두고 살았었는데요.
네. 네. 네.
어느 순간 케이팝만 <laughs> 주구장창 외우고 있으면 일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는 생각을 해서 저도 서글픈 생각이 좀 들었어.
네.
그러니까 방탄소년단 연출할 때는 정말 방탄소년단을 잘 알아야 되니까 계속 그걸 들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네.
네.
일로서 접근을 하다 보니 어느 정도 거부감이 생기거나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마음을, 마음이 편히 들어야 될 때 그렇지 못할 경우가 많이 생기니까요.
네. 음, 그러면 헤드라이너 이전에는 클럽에 다녀본 경험이나 아니면 이디엠을 들어본 경험이 있으세요?
네. 네. 그럼요.
음,
근데 클럽 말씀하셨듯이 저도 결혼 이제 곧 이 년이 되는데
네.
음.
그 전에 클럽 많이 다녔지만 음악을 들으러 가진 않거든요. 분명히 목적은 다른 데 두고 있기 때문에 음악이 뭐 들리나요?
네.
그냥 다 적당히 춤만 출 수 있으면은, 네, 출 수 있는 <laughs> 음악이 그런 음악으로 사실 들리는 거지.
근데 뭐 저희 방송이 그렇게 유명하지 않아서 뭐 저기 아내분께서 이 방송을 보진 않으실 것 같네요.
네. 네. 네.
<laughs>
그러면 edm 음악을 평소에 들어본 경험은 많지 않으실 것 같은데.
이해도가 굉장히 떨어졌죠. 사실 저희가 디제이 음악을 본, 처음 접, 거의 처음 접한 거가 이천구 년도였던 것 같은데요.
아,
음. 그때도 제 기억으로 밀, 밀러에서 하는 그 행사였는데 디제이들 모아다가 마이애미 축제 데려가는 그런
네.
음,
competition이었는데 그때 처음 봤었던 게 이디오테이프가 있었었고요.
아,
바가지가 껴있었던 프로젝트 팀 이름이 뭐였지?
네.
마인드 버스터즈라고 관심이 갔던 팀이 있었었고요. 여기저기 뭐 디제이들이 있었는데, 네.
그래도 이천구 년이면 꽤 되지 않았나요?
그 뭐, 네.
네.
그렇다고 디제이에 대해서 몰랐던 건 아닌데 본격적으로 그것도 프로그램 때문에 알게 됐으니, 네.
음.
이렇게 현장 취재식으로 나갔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좀 신선한 충격을 좀 받았달까?
그러면 헤드라이너 연출하시고 나서 edm 음악에 대해 어떻게 좀 생각이 달라지셨어요, 혹시?
네.
그러니까 클럽을 이제 전에는 이제 뚜렷한 목적이 있는 상태에서 갔잖아요.
이런 음악. 네. 네.
지금 가면 좀 다르실 것 같아요.
지금 가면 달라야죠.
네.
<laughs> 아니, 지금 결혼, 결혼도 하셨는데.
달라야죠. 네.
그러니까 결혼.
이제 음악을 들으러 가야죠. 가게 된다면. 갈 기회가 생긴다면.
네.
네.
음, 그러니까 이디엠과 디제이 퍼포먼스를 방송 안에 담는 어려움이 많았을 것 같은데 일단 제일 어려운 게 뭐였어요?
네.
되게 궁금하네요.
제일 어려운 거. 일단 뭐 여기저기 저희도 프로그램 기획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자료 조사도 해보고 하는데 디제이들 자료는 엄청나게 많죠. 근데 이거를 프로그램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거는 거의 없더라고요.
네.
베트남 프로그램 한번, 네, 샘플 한번 본 적이 있었고요.
네.
음,
이탈리아 프로그램 탑 디제이였나? 그런 프로그램도 있었는데 사실 보고 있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음, 참고할 게 전무한 상황이었죠.
<laughs> 네. 네, 거의 없고 외국에서 또 뭐 몇 년째 기획 중이라는 건 소식도 뭐 없는 상황이었었고요. 뭐 디제이들이 인기가 많다고는 하는데 도대체 이걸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까 하는 고민이 빠졌었는데 그렇다고 뭐 누가 답을 알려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고,
네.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디제이들도 도대체 뭐 하는 건지도 저도 잘 모르고 있는데 이걸 뭘 다루길래 뭐 이걸 뭐 돌리고 뭐 기껏해야 스크래치, 스크래치 하는 거면 그거대로 만지는 대로 소리가 나는데 그렇지 않은 거면은 사실 화면으로 뭘 하고 있는지를 대한 정보가 전혀 없다 보니까 그걸 어떻게 풀어야 될지에서 제일 막히더라고요.
저 좀 복잡하죠.
그래서 뭘 잘하고 이 사람이 뭘 잘하고 있는 건지 못하는 건지에 대한 이해가 전혀 없다 보니까요. 거기에서 제일 오래 머물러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제가 프로그램을 작년 이월부터 준비를 했었는데,
아, 되게 오래 준비했네요. 이월부터면.
네, 그랬네요.
네.
<laughs> 저도 이해, 이해도가 없다 보니까 더 오래 걸리고, 그 저도 딴 사람들이나 조직 회사에다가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 설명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 누구도 본 적이 없는 프로그램이다 보니 시작이 점점 좀 늦어졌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러면 아주 구체적으로 시간 제한을 두셨잖아요.
네. 네. 완전 욕을 많이 먹었어요. <laughs> 디제이들한테.
<laughs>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디제이들이 보통 믹스하는 대로 한 시간, 두 시간 해볼까 생각도 혹시 해보셨어요?
네. 네. 그럼요. 해봤죠. 해봤죠, 당연히.
네.
녹화, 근데 방송 녹화상 한 시간씩 뭐 열 몇 명 들려주면 어떻게 보겠어요, 사실. 지치죠.
그렇죠.
페스티벌 놀러 온 사람들도 아니고, 어떻게, 어떤 분위기에서 이거를 끊지 않고, 방송 녹화 환경상 어떻게 끊지 않고 좀 할까 했다가, 제일 대를 위해서, 이게 대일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요.
네.
대를 위해서 시간 정도는 줄일 수 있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은 해봤는데요.
네.
네, 그걸로도 사실 네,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근데 디제이들 많이 말씀하시는 게 한 시간을 들어야 이해도가 그 음악의 흐름이 있는 거라는 걸 저도 수많은 디제이들을 만나보면서 다 똑같은 얘기를 했는데요.
네.
최소한 십오 분 이상이라고 대부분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십오 분 이상은 들어야 된다. 그래서 아, 무슨 십오 분이야. 십오 분도 어떻게 방송에서 보이겠냐. 오 분! <laughs> 네. 하다가 저도 네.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어, 현재 상황에서는 되게 괜찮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말씀하셨지만 방송도 방송인데 일반인들이 만약에 그게 이제 풀로 이제 방송이 됐다고 했을 때 아마 일반인들도 굉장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렇게 선택을 하신 거잖아요. 일반인들, 최, 그러니까 네, 완벽히 일반인들 수준이나 그 눈에, 그 기준에 맞춰서 결정을 하신 거기 때문에 뭐 할 때는 되게 힘들었는데 <laughs> 네, 되게 좀 되게 적절한 선택이 아니었나.
그쵸.
쌤 만드는 거 엄청 힘드셨죠?
엄청 힘들었죠.
솔직히.
<laughs>
그 출연진들 섭외하는 <clears throat> 과정도 되게 궁금한데, 그럼 섭외, 그러니까 어떤 디제이를 여기에 출연시켜야겠다, 혹시 그런 기준들이 있었어요?
음, 궁금했어요, 저도.
기준이요. 기준이면은 일단은 제일 잘하는, 잘하는 디제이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당연히 했었고요.
음. 네.
하다 보니까 근데 제가 뭐가 잘하는지를 어떻게 알겠어요. 저는 잘 디제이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그러다 보니 그냥 하나하나 듣다가 이게 뭐가 잘하는 거야?
네.
그래서 그러면 어차피 뭐가 잘하는지 구별이 안 된다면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디제이 성격이 다른 디제이들을 한 번에 모아놓으면 어차피 잘하고 못하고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어느 거가 어떤 디제이도 있고 저런 디제이들도 있고 그러면 차라리 쉽게 풀어가지고 디제이를 소개도 시켜줄 겸 사람들의 호응도를 제일 중요시하게 생각을 했고요.
네.
근데 언더그라운드 디제이들이라고 해서 사람들의 호응이 적은 게 전혀 아니더라고요.
그렇죠.
네, 뭐 강남에서 춤추는 데 적합한 음악을 트는 디제이들도 분명히 있을 테고 자기 음악, 뚜렷한 자기 음악 색깔 있는 디제이들도 있을 테고 그래서 그걸 위주로 또 하다 보니까 프로듀서 디, 외국 디제이들은 또 프로듀서 거의 프로듀서 형태이다 보니 그런 디제이들도 있네 하고 그런 디제이들도 좀 넣고 싶었고 그런 생각을 네, 여러 가지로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러면 그 논란의 주인공들,
<laughs> 네.
그분들의 섭외 과정도 되게 궁금한데, 예를 들어 우리가 얼핏 생각했을 때 한국 탑 디제이들이 경연을 하는 프로그램인데 거기에 이제 제아애프터가 들어간단 말이죠.
네.
경력이 얼마 안 된.
이건 혹시 제작진이 연예인을 통해서 홍보를 하려는 게 아닌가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을 했어요.
음, 네.
근데 그건 솔직하게 맞는 얘기인가요?
연예인.